안녕하세요. 하성티비입니다. 오늘은 멜로벨로 급식들은 못 깨는 타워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자, 오늘은 바로바로 자, 뭐 바뀐 거 없나요? 여기 붕대를 감았고 새로운 교복을 입었습니다. 전 이제 새로운 교복을 입었어요. 대박이죠? 아, 엄청 힘들어. 와, 계속 누르리나 계속 누르리라 진짜 힘드네. 아! 뭐야, 갑자기 왜 떨어졌어? 뭐지, 내가 왜 떨어졌지? 일단 왜 떨어졌지, 내가? 한 번만 더 떨어지기만 해봐. 영상 끝나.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줘야지. 구독 안 눌렀으면은, 에? 그러면은 이렇게 떨어진다고요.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셨죠? 역시. 그러니까 제가 떨어졌잖아요. 에이. 그럼 끝. 빠이빠이.